자, 내란을 실행하기 위해서 12.3 비상계엄 선포했는데 이 3부 삼권분립 계속 강조하는 이 3부는 각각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 볼까요? 국회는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바로 통과시켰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일부는 계엄 해제 방해했고 오늘 추경호는 조사받고 있습니다. 자, 국회는 보여주시죠. 비상계엄 위헌이라고 바로 선언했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행정부는 어떻게 했는지 볼까요? 행정부 한덕수 비상계엄 불법서 보완하려고 서로 문건 주고받고 웃고 난립니다. 최상목 비상입법기구 설치하는 거나 예산 지원하려고 하고 있고, 박성재 구치소에 수용 인원 챙기려고 하고 있고, 계엄군 경찰은 국회 들어오고, 여기는 어떻게 봤습니까? 비상계엄 합헌이라고 본 겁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사법부 뭐 했나 볼까요? 조희대 사법부는 그날 대법원장 지시로 비상계엄 심야 간부 회의를 소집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왔던 기사가 이겁니다. 계엄사령관 지시와 비상계엄 매뉴얼에 따라 향후 대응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고, 우리 법원 행정처장은 비상계엄이 합헌적이라면 계엄에 따라 할 조치가 있다라고 하면서 합헌임을 전제로 한 조치들을 논의했습니다. 사법부 합헌을 전제로 논의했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자, 보십시오. 이 3건 중에 국회만 유일하게 비상계엄 위헌이라고 하고 적극적으로 싸웠습니다. 물론 국민과 함께. 다음 보여주시죠. 결국에 비상계엄은 실패했죠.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조희대 사법부가 플랜 B를 가동합니다. 보여주시죠. 그 플랜 B는 대선 직전 이재명 후보 자격 박탈을 시도합니다. 파기환송으로. 바로 이겁니다. 갑자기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다시 보여주시죠. 원위치. 예. 아니요. 대법원의 종합 그림을 볼까요? 대법원은 뭘 했는지 내란에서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다음 페이지. 사법내란에 대법원은 비상계엄에서 사법살인을 도우려고 했고, 물론 합헌이라고 계속 강변하지만 만약에 비상계엄이 유지됐으면 사법살인에 동원됐을 겁니다. 그게 실패하니까 플랜 B를 가동해서 후보 자격 박탈하려고 한 거예요. 조희대의 일관된 고의가 보이지 않습니까? 다음 보여주시죠. 이게 허황된 것 같죠? 다음 페이지. 전두환 내란과 비교해 보시죠. 똑같습니다. 왼쪽에 독재 완성, 군사독재했죠. 개헌, 국회 기능정지시키고 비상입법기구로 개헌했습니다. 다음번에 간선제, 전두환 대통령을 만들고 50 후계자 문건이 나와서 노태우 대통령 만드는 문건까지 나왔습니다. 다음 오른쪽에 이재명 제거는 김대중 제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내란으로 사형 선고한 거 아시죠? 자, 보십시오. 김대중 제거 플랜이 작동됐고 1981년 1월 23일 대법원에서 사형을 확정시켰습니다. 대법원이 동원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계엄을 해제합니다. 이런 내란의 완성, 전두환 내란의 완성에 대법원이 개입했고 동원됐어요. 윤석열의 내란에도 조희대 대법원이 동원됐고 그 역할을 하려고 했습니다. 부인하지 마십시오, 이걸.